반갑습니다. 토요일엔 맛있는 도쿄여행 토요일의 도쿄입니다. 오늘은 빵순이 퇴근 시간에 맞춰 야키토리에 술 한잔 하려고 시부야에 나와 있습니다. 와, 그나저나 사람이 어마어마하죠. 요즘은 평일 주말 가릴 거 없이 시부야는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엔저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시부야 번화가에 있는 야키토리 집 중 소문난 곳 하면 토리타케랑 오늘 갈 집이 있는데, 토리타케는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토리타케도 좋지만 저랑 빵순이는 오늘 갈 가게를 더 선호하는데요. 이유는 좀 덜 북적이고 씨알이 큰 야키토리보다는 살이 쫀쫀한 적당한 크기의 야키토리를 더 좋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 어디가 더 낫다 이런 건 없어서 이 영상 보신 후 두 가게에 이것저것 비교해 보신 다음 취향에 맞춰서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가볼게요. 오늘의 가게 모리모토입니다. 시부야 오셔서 이 길을 한 번도 안 걸으신 분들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중심가 한복판에 있고요. 예약은 안 받고 오직 워크인으로만 입장이 가능한 맛집이다 보니 그동안 제가 소개한 다른 집들보다는 비교적 허들이 낮은 곳입니다. 결제는 현금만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저희가 월요일 저녁 8시 15분쯤 도착했는데 입장까지 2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근데 웨이팅은 케바케인 것 같아요. 외국 손님들도 많이 찾는 맛집이라서 운이 안 좋으면 꽤 오래 기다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게요. 가게는 이렇게 주방을 둘러싼 카운터석과 테이블이 있는데 3인 이상은 보통 테이블로 안내받습니다. 의자는 등받이가 없는 이런 옛날 스타일이고요. 여기 혼술하기에도 정말 좋아서 혼녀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맛집입니다. 코스 메뉴도 있고 한국어 메뉴도 있어서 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는데 주의하실 점은 코스에 들어간 야키토리가 하나씩 품절되면 조기 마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녁에는 거의 단품 주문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이날도 마감된 메뉴들이 좀 있어서 야키토리에서는 남은 메뉴로 하나씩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꼭 먹어야 하는 장어도 한 마리 주문했어요. 먼저 츠쿠네 완자입니다. 바로 함께 시소마키도 나왔고요. 이렇게 하나씩 나오기도 하고 한 번에 여러 개씩 나올 때도 있습니다. 완자는 숯불향이 은은하게 입혀졌는데 씹었을 때 육즙이 터지는 부드러움보다는 고기의 씹는 맛이 더 잘 느껴지는 완자였습니다. 담백한 데다가 유자향이 감돌아서 침샘 자극으로 시작하기 딱 좋은 메뉴였어요. 시소마키는 살코기를 써서 씹을수록 새어나오는 고기맛과 시소, 매실의 상큼함이 적절히 어우러지는 맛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닭고기, 시소, 매실 조합은 한 번도 실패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본방 들어갑니다. 하츠와 스나기모인데 얘네들이 생긴 건 이렇지만 맛 하나는 기깔나는 녀석들입니다. 스나기모야 씹는 맛도 좋고 술안주로 미친 조합이라는 걸 다들 아실테지만 모리모토에서는 이 하츠, 염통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염통은 쫄탱한 식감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 집은 부드러우면서 씹었을 때 폭발하는 육즙이 압권입니다. 지금까지 술을 홀짝홀짝 드셨다면 이거는 고기 한 점에 술이 벌컥벌컥으로 바뀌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가심으로 선택한 묘가와 흔히 볼 수 없는 메뉴인 오리꼬치입니다. 의외로 일본에 여러 번 온 맛집 좋아하는 제 친구들도 묘가, 한국어로는 양하라고 하는 채소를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상쾌하면서 독특한 향이 있는데 고수보다는 처음 접하시는 분도 쉽게 드실 수 있는 향신 채소입니다. 일본에서는 소면과 많이 먹는데 이제 곧 여름이니 어마어마하게 먹겠네요. 쫄깃한 탄력이 돋보이는 오리꼬치는 특이하게 버섯, 피망도 꽂혀 있었고요. 이쯤에서 야키토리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모리모토는 주로 재료의 손질이나 조합에서 깔끔함을 느낄 수 있는 가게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다 보니 요 근방에서는 맛 대비 가성비도 좋은 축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치고 빠지기에 딱 좋은, 퇴근 후 꼬치 몇 개에 혼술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집입니다. 계속해서 간이 나왔고요. 양념의 단맛도 좋았고 간이 크고 부드러운데 첫입에 몽그람 뒤에 똑똑하고 찾아오는 크리미한 파도가 예사롭지 않은 꼬치입니다. 다시 한번 가격을 말씀드리지만 250엔에 이 정도는 진짜 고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주종을 레몬사와로 바꿨는데요. 요즘은 야키토리의 맥주보다 레몬사와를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저만의 작은 유행인데 배부른 맥주보다 상큼한 레몬사와가 입안에 남은 기름도 날려주면서 결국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돼서 좋더라고요. 다음은 은행이랑 메추리알인데 이건 솔직히 그냥 은행과 메추리알입니다. 한 타임 쉬어가시거나 입이 심심하시면 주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난코츠는 항상 고민하다가 결국은 주문하는 메뉴인 것 같습니다. 술을 마시다 보면 항상 입에 넣고 씹을 게 필요한데 오늘은 처음부터 한 방에 오더를 넣었지만 다른 야키토리 집에 가도 막바지에 무의식적으로 주문하게 되더라고요. 뼈에 붙은 살도 고소하고 맛있는 꼬치였습니다. 다음은 장어인데 이건 가격이 사입가에 따라 변동되더라고요. 야키토리에 비하면 저렴하진 않지만 또 장어집과 비교하면 엄청 비싼 편도 아닌 것 같습니다. 여행 중에 장어를 드실 기회가 마땅치 않다면 기왕이면 오신 김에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입니다. 살도 폭신폭신 부드럽고 감칠맛이 제대로인데 기름지다 보니 두 분이서 하나를 나눠 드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야키토리에서 빠지면 섭한 곤보, 본질이라는 닭꼬리의 연골이고요. 이거야말로 한 입씩 먹을 때마다 기름이 쫙 하고 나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대창처럼 포동포동한데 더 쫀쫀한 느낌? 플러스 살짝 있는 연골이 회의 새꼬시 같은 식감도 있어서 은근 술안주로 중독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보니 그냥 주문할 수 있는 건 항상 다 먹고 가는 것 같네요. 여기서부터는 남은 사와와 함께 하려고 주문한 메뉴인데 가볍게 먹을 오신코와 닭고기 햄입니다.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만약 시원하고 상콤한 안주와 함께 첫 잔을 원샷하듯 드링킹하고 싶은 분, 하루의 피로를 캬 소리와 함께 날리고 싶은 분이라면 이 닭고기 햄을 처음에 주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담으로 일본 살면 야키토리에 술 한잔하며 하루의 피로를 푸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빵순이가 일을 시작했으니 앞으로 이런 날도 더 많아지겠네요. 근데 내일 출근하기 싫다고?
네. 아직 일주일도 안 갔습니다만 벌써 출근하기가 두렵습니다.
직장인이랑 원래 그렇지 뭐. 이 영상을 보신 세상 모든 직장인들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퇴근 후 집에 가기 전 가볍게 들리면 좋을 만한 곳을 방문했는데요. 시부야 한복판에서 깔끔하고 맛있는 야키토리 집을 찾는다면 리스트에 넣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소소한 맛집 여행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 세러데이 도쿄에서도 못다한 이야기나 일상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으니 팔로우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뿅!